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뒤에 지금 두둥 이 박스들 보이시나요? 캐나다에 보낼 화물 택배들인데요. 저희가 캐나다에 가기 전에 이제 화물 택배로 짐을 먼저 보내려고 하고 있어요. 일단 화물 택배를 보내는 이유부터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캐나다에 단기간 여행을 가는 게 아니라 장기간 살러 가는 거기 때문에 필요한 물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 물건들을 전부 가서 새로 구매를 하려고 하면 돈이 굉장히 많이 들잖아요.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사실 문제인데 그것보다 저희가 가면 그곳이 낯선 나라인데 이 물건이 어디에 팔고 또 뭐 어디서 살 수 있고 이런 걸 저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 집에 있는 것들 챙겨갈 수 있는 것들을 챙겨가려고 지금 이렇게 택배를 싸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내는 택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저희가 보내는 택배는 선박 화물 택배입니다. 그러니까 배로 짐을 실어서 보내는 택배죠. 배로 가는 택배라서 가는 기간은 12주에서 15주 정도 걸린다고 하고요. 저희가 7월 달에 캐나다에 들어갈 예정인데 사실 저희가 한국 집을 조금 있으면 이사를 가요. 그래서 여기 있는 짐을 최대한 많이 줄여가지고 보낼 수 있는 건 다 보내버리고 이사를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일단 저희는 캐나다 쉬핑이라는 업체를 이용했어요. 이 업체를 이용한 이유가 있는데 일단 이 업체에서 택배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택배 분실 위험이 좀 적고요. 이 많은 박스를 다 들고 우체국 같은 데 가가지고 또 들고 나르고 옮기고 이것도 엄청나게 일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수거 와주는 이 업체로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비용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 택배 비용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제가 안내받은 금액은 밴쿠버 기준으로는 한 박스에 99,000원이고 이제 박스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금액은 줄어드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4박스 이상이면은 79,000원에 이제 쭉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가는 지역은 밴쿠버도 아니고 토론토도 아니고 이제 토론토에서 조금 1시간 정도 더 들어가야 되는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추가금이 또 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한 박스만 보내면 189,000원이고 거의 20만 원이죠. 그리고 4박스 이상 보내면 한 박스당 139,000원입니다. 굉장히 비싸죠. 처음에는 저희가 10박스를 보내려고 계획을 했는데 너무 비싸서 안 되겠다. 그리고 8박스만 하겠다고 해서 8박스를 이제 택배를 받았거든요. 근데 짐을 싸다 보니까 이게 도저히 8박스로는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2박스를 더 추가 주문을 해가지고 10박스를 채웠습니다. 그런데 금액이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 캐나다에 들어갈 때 통관하는 비용이 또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 박스당 2만 원 정도 붙는다고 하니까 또 그 가격도 한 20만 원 더 붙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리고 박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체국에서 파는 5호 박스랑 똑같은 사이즈거든요. 그 박스 기준으로 이제 택배를 받는 것 같아요. 5호 박스 기준에 또 무게가 있는데 20kg까지만 담을 수 있고요. 20kg를 만약에 초과하면은 1kg당 2만 원 이렇게 추가금이 많이 붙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20kg를 지키는 게 또 중요한 것 같아요. 20kg 넘으면은 그 수거하는 업체에서 또 거부할 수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 박스를 캐나다 shipping 업체에서 파는 그 공식 박스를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쌌는데, 솔직하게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은 이 박스 구매는 살짝 비추천입니다. 그리고 이 박스가 하나당 개당 10,000원을 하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10박스를 구매했잖아요. 그러면은 벌써 박스 구매로만 10만 원을 쓴 거예요. 솔직히 제 생각에는 이 박스보다는 인터넷에서 보니까 단프라 박스, 이사할 때 쓰는 파란 박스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로도 많이 구매해서 보내시는데 그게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거 쿠팡 같은 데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어디야? 엄마 꺼내줄게. 아, 꺼냈죠. 잘했죠. 이 박스를 왜 추천하지 않느냐? 일단 이 박스가 기존 우체국 박스보다 튼튼한 건 사실이에요. 더 두껍고 튼튼하고 단단한 건 맞는데 그래도 박스는 박스일 뿐이다. 왜냐면 이제 테이핑 같은 걸 한번 하고 나면은 딱 다시 뗄 수가 없어요. 이게 종이 박스라서 떼면은 종이가 다 뜯어지는 그런 거 아시죠? 그래서 재사용이 조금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요. 테이프 잘못 붙여도 다시 뜯을 수도 없고, 그리고 아무리 튼튼하다고 해도 비교 자체가 단프라 박스랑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택배 올 때도 보면 이미 올 때부터 박스가 약간 찍히거나 구겨지거나 약간 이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건 택배 과정에서 아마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안전면에선 단프라 박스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아직 캐나다에 집을 안 구했거든요. 집을 안 구했는데 어떻게 택배를 보내느냐 하면은 이 업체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또 이 업체는 한 달 정도 택배 짐을 보관해주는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서비스를 이용하려고 우체국 택배가 아닌 이 업체를 이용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캐나다에 택배 보내는 업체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거, 캐나다 유학 갈 때 어떤 걸 가지고 가는지 이런 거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택배 짐 싼 것들 조금 보여드릴게요. 여기 두 박스, 두 박스, 두 박스 이렇게 6박스는 전부 다 겨울옷이에요. 그리고 신발이 두 켤레가 들어가 있고요. 겨울옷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당장 입지도 않고, 그 다음에 캐나다는 한국이랑 계절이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들어갈 때는 여름이기 때문에 당장 입지 않을 이 겨울옷들을 택배로 다 보내려고 합니다. 겨울옷 같은 경우 또 부피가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도저히 이거를 다 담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못 가져가는 코트 이런 것도 엄청 많거든요. 또 캐나다가 또 굉장히 춥기 때문에 패딩은 또 종류별로 열심히 챙겼습니다. <laughs> 패딩 같은 경우에는 압축팩 이용해가지고 담아서 압축해서 이렇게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바지, 맨투맨, 겨울옷들 다 꼼꼼하게 6박스로 담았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옷 담은 건 이렇게 다 패킹돼 있고요. 이쪽 편에도 두 개는 옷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6개가 겨울 옷 박스예요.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좀 자잘자잘하게 담은 것들인데요. 그 외에 어떤 거 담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잔뜩 화가 났다. <laughs> 빨리 끝낼게. 빨리 쌀게. 네, 요렇게 다양하게 꽉꽉 채워놨고요. 빈틈없이 무조건 테트리스 해가지고 다 채워넣어야 되거든요. 이게 다 돈이기 때문에 한 치의 빈 공간도 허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거는 제 favorite 행주인데 <laughs> 행주, 그 다음 생리대, 안쪽에는 부스터, 그 가스 부스터? 그거 하나 이제 가져가고요. 그 다음 이런 거 빈틈에 이거는 마스크팩도 가져갑니다.
저희가 가져가는 물건들이 대부분 다 캐나다에도 팔긴 팔아요. 팔긴 파는 물건들인데 이제 질이 한국이 더 좋다든지 아니면 가격이 한국이 훨씬 저렴하다든지 그런 물건들을 좀 많이 챙겼거든요. 생리대 같은 경우도 캐나다에 당연히 팔지만 질 같은 면에서 한국 게 훨씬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좀 쓸 만큼 어느 정도는 챙겨가려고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마스크팩도 한국만한 게 없다고 해요. 근데 한국 마스크팩이 캐나다에도 많이 팔긴 하는데 굉장히 좀 비싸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또 해야 하고 아이들도 써야 되고 이러니까 마스크팩도 좀 여유 있게 챙겼습니다. 그리고 남는 틈틈이 그냥 면봉 이런 것도 틈 남는데 쑤셔 박아서 챙겼고요. 그리고 멀티탭도 챙겨줍니다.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코드가 이 동그란 코드가 아니고 일자 코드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다가 일자 코드 돼지코 껴가지고 딱 꽂으면은 저희가 한국에서 쓰던 핸드폰 충전기라든지 이런 걸 다 여기 꽂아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동그란 멀티탭도 2개 정도 챙겨줍니다. 그리고 이런 멀티 돼지코 요런 것도 챙겨줍니다. 이거 위글위글? 와글와글? 거기서 산 건데 이렇게 쭉 하면 캐나다에서 쓰는 일자가 나오고 옆으로 하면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하면 이거는 유럽에서 쓰는 거 이렇게 다양하게 있다고 하거든요. 저희가 또 캐나다에 있다가 다른 나라로 여행을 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챙겨줍니다.
다음 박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박스에는 주로 욕실용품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수건, 그리고 이거는 옷. <laughs> 옷은 어디에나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샤워기, 필터, 그 다음 <laughs> 그런 것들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안쪽에 보시면 식염수도 있고 눈물도 있고, 저희 애들이 다 렌즈를 끼기 때문에 또 이런 게 필수입니다. 저희가 세면대용이랑 그다음에 샤워기 필터 있는 거를 다 사가거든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외국은 물이 엄청 깨끗하지 못하기 때문에 캐나다 같은 경우도 석회질이 엄청 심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 수돗물을 받아서 가습기 틀면은 집안에 하얗게 가루가 쌓일 정도로 석회가 심하다 그래서 필터가 꼭 필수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필터 넣는 샤워기랑 그 다음에 필터 다 이렇게 따로 뜯어가지고 이렇게 팩에 쌌고요. 그리고 수건 같은 경우 캐나다 가신 분들이 꼭 사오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수건이거든요. 왜냐면 수건 질이 캐나다가 엄청 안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수건은 꼭 사오라고, 많이 안 가져가신 분들 다 후회한다고. 그래서 수건은 좀 넉넉하게 20장 챙겼습니다. 일단 보면은 물건이 전부 한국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틈틈이 남는 틈에 요런 작은 팩 같은 거, 비닐팩 같은 것도 넣어주고, 완전 테트리스에서 빈 공간 무조건 다 채워주고 있거든요. 저는 굿즈를 다 한국에 놔두고 가거든요. 근데 윤희는 투바투 굿즈를 꼭 가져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없는 자리에 비집고 비집고 해서 앨범부터 시작해서 모든 굿즈를 다 여기 넣어놨거든요. 지금 굿즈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큰 박스입니다. 이 박스 택배 비용은 이제 윤희가 반 부담해야 될 정도입니다. 캐나다에는 급식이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도시락을 싸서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음이 거 윤희 거 해서 도시락통 2개 새로 샀고요. 도시락 쌀 게 너무너무 걱정됩니다. 이제 아마 엄마의 사랑스러운 밥을 매일매일 점심에 먹을 수 있겠죠? 이 박스는 옷이랑 그 다음에 마스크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방용품 쬐끔이랑 여기도 주방용품, 여기는 문구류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보시면 이제 화장품도 좀 있고, 여기 이렇게 다 구경 <laughs> 쑤셔 넣은 것들, 그리고 요것도 제습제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들 name 스티커. 이거 name 스티커 새로 산 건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name 스티커도 또 챙겨줍니다. 캐나다에는 자기 물건에 이름 붙여야 된다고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저희가 안 가봐서 진짜 이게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잘 모르겠지만 카페나 이런 데 찾아보면 필요하다는 얘기가 많아서 그런 것들 의견을 종합해서 물건을 다 챙겼거든요. 저희가 가서 직접 생활해보고 이건 진짜 필요하고 이건 진짜 필요 없다 하는 것들 나중에 이 말씀을 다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희는 열심히 다 챙겨갑니다. 꾸역꾸역. 얼추 설명 다 했으니까 다 밀봉 작업할게요. 여러분, 이렇게 택배를 다 쌌습니다. <laughs> 엄청 많죠, 10박스. 일단 10박스 다 동일하게 포장했고요. 조금 있으면 택배기사님께서 가지러 오신다고 하셔서 이제 문 앞에 슬슬 내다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다 무거워가지고. 그리고 어제 싸다가 보니까 그 유니 굿즈 들어간 박스가 21kg더라고요. 그래서 굿즈를 조금 반쯤 덜어냈습니다. 아쉽지만 이제 이게 가는 게 아무래도 2달 이상 걸리다 보니까 잘 도착하기만을 무사히 바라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중간에 택배 분실해서 안 왔다라든지 이런 후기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진짜 제발 제발 무사히 도착하기를. 이렇게 하나하나 잘 준비해가지고 캐나다까지 무사히 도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